자, 다이아 14,600개 먹방 시작해보겠습니다. 주인님께서 말씀해주신 카톡 읽어볼게요. 랩대님, 이번 신행템이나 없는 행템 아무거나 뽑아주세요. 혹시 좋은 게 나오면 일단 멈춰주시고요. 보조도 손 봐주세요. 아, 그리고 신행템 뽑게 되면 지금 있는 캐릭 중에 조합 좀 짜주세요. 라고 얘기해 주셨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저는 컴퓨터 부품 바꿀 생각 없습니다. 바꿀 수도 없어. 저거 다 수냉돼 있어가지고. 단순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뭐 신제품 사서 새 거 장착하고 그 전에 거는 뭐 되팔면 되지 이러는데 다 수냉으로 다 연결이 돼 있어서 저거 공사가 큽니다. 저거 안 됩니다. 방금 강주컨 나왔다고요? 일반 주컨 아니었습니까? 잠시만, 제가 잘못 봤거든요. New, 오! 캐이터! 좋아요. 어디 한번 출발해볼까요? 소피의 전기시랑 물렁이 쓰고 계시구나. 야, 이 조합 이거 거의 무슨 뭐 한 8개월 전에나 통하는 조합 아니었냐? 요즘도 통하나 이런 거? 최근 되팔기 했습니다. 어떡하죠? 그 문의사항에 글 남겨야죠. 뭘 어떡합니까? 문의사항 글 남겨서 복구해주세요. 복구 신청 딱 하셔야지. 이미 한번 신청했다고? 그러면 바이 수고요. 네, 안 돼요. 예. 그러면은 최건장 이제 복구 안 됩니다. 자, 출발할게요. 따라라라라라 따라링! 샤라라라라 따라링! B4A1. 샤라라라라 따라링! 따라라라라 따라링! 따라라라라 따라링! 샤라라라라 따라링! 샤라라라라 따라링! 올비. 라면 중에 좋아하는 라면 있냐고요? 일단은 끓여 먹는 건 저는 오동통면. 너구리랑 오동통면 요런 계열 좋아합니다. 면 얇은 거보다 두꺼워가지고 탱탱하게 오래 끓여도 안 부는, 예, 그런 게 좀 맛있죠. 예. 스낵면 요런 류 제일 싫어합니다. 예, 면은 얇아가지고 스벨 거 그냥 뭐 2분 끓이라는 대로 2분 끓였더니 벌써 불어있고, 국물 맛도 별로 뭐 스낵면 저는 별로인 것 같습니다. 육개장? 육개장은 근데 컵라면으로 먹을 땐 괜찮아. 육개장 이 새끼들은 그 800원짜리 중간 컵 그리고 큰 컵이랑 맛이 달라. 또 끓여 먹는 건 또 맛이 더 달라. 얘네들은 맛이 다 달라요. 제일 맛있는 게 그 800원짜리 작은 컵. 육개장은 그 제일 작은 컵이 제일 맛있죠. 예. 나머지는 큰 거 사면 바보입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까지 펀치들 모아놨습니다. 다이아는 7,000개 정도 썼고요. 70, 60, 50, 40, 30, 10, 다운! 자, 50, 40, 30, 20, 10, 다운. 야, 뭐야, 왜 이렇게 이거 10밖에 못 깎아, 이거. 이렇게 되면 너무 저기 재료 낭비인데. 저보로 다운 하나 줄까요? 글쎄요. 역지사지로 생각해 봅시다. 우리 당신이 운영자라면 유저들한테 주겠습니까? 안 줄 것 같죠? 예, 그럼 안 주는 겁니다. 예, 오케이. 예, 끝. 자, 그럼 가보자고요. 자, 바로 여러분들 A뿔끼리도 합성할게요. 최대한 펀치가 많이 나와야 될 텐데. 초빈만 지금 3연속입니다. 그렇지, 펀치. 펀치, 그렇지, 2연속. 3연속 펀치 좋아. 4연속. 가자! 별사탕 200개. 오버워치 지금도 하냐고? 이상하게 오버워치 지금도 하는데 이상하게 왜 내 실력은 그대로인데 점수가 왜 이렇게 내려가냐? 마스터였던 계정 다이아로 떨어지고 다이아였던 부계정 플레로 떨어지고 이상하더라. 그래서 별로 갑자기 하기가 싫어졌어. 그게 님 실력임. 아니요, 제가 그래도 탱 유저거든요. 탱 유저는 이게 캐리가 안 되나봐. 딜러들이 좀 잘해야지. 탱은 좀 이제 좀 어떻게 좀 팀원 빨을 좀 많이 받는 것 같아요. 배그는 제 개인적으로 별로 재미가 없어요. 너무 허무해. 스벨 거 15분 동안 아주 탁, 풀템으로 탁 다 파밍해놨더니만 15초 만에 뒤지고. 별로 그래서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 자, 일단 A들 다 S뿔 A뿔 합성 갈게요. 랩대님 대회 때 봅슬레이에 파괴되면 페이트의 게임기 해주세요. 아까 못 들으셨구나. 대회에 봅슬레이가 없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첫 판이 무조건 포탈 신맵이에요. 신맵하고 그 다음에 신손 월드 이런 식인데 봅슬레이 없어요. 야, 나이스! 불꽃 하이킥! 좋아 좋아, 많이 깎아. 오케이 오케이. 다운. 자, 이제 여러분들 다운 5개가 됐습니다. 2개만 더 먹으면 성공인데 나머지 3800 다이아로 충분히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다운 6개입니다. 다이아가 더 이상 없어요. 현질해야 될까요? 자, 답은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그 답을 저한테 묻지 마시고 지금 물어보신 질문자분 지갑한테 물어보세요. 지갑아, 지갑아, 내가 현질을 해야 되니? 그러면은 누구의 지갑이냐에 따라서 그 얘기가 달라지겠죠? 그래, 너 정도면 현질해도 괜찮아. 뭐 이런 지갑도 있을 테고. 야, 이 새끼야! 나도 굶은 지 오래야. 현질은 무슨, 내 배부터 채워줘! 뭐 이런 지갑도 있겠고. 예, 뭐 그거는 여러분들 지갑한테 물어보세요. 70.
60, 50, 40, 30, 10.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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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O. 소리 질러! 자, 랩돼 방송 두 번째 KO가 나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어제 첫 번째 KO가 나온 사람에 이어서 오늘 두 번째 당첨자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야, K12득이고요. 이야, 요번 이벤트 모르는 분들이 계셔서 미리 말씀드립니다. KO 나올 확률 2%. 이 50분의 1입니다. 와, 이게 당첨이 되네. 와우. 좋아. 야, 그럼 잠깐만. 여기에서 새로운 고민인 건 나머지 3,000개 쓰고 또 가야지. 다운 7개까지 또 가야지. 이건 또 가야 돼. 내가 볼 땐 이거 가야 돼. 무조건 가야지, 이거는. 자, 파이터 7강 뽑기 이거 받아와서 할게요. 이건 가야 돼, 이제. 무조건 가야지. 이건 못 먹어도 고지. 자, 가볼게요. 예. 자, 그럼 다이아를 이제 3,000개 다 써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가야 되겠네. 오케이. 나이스! 우와, 이 시점에서 하이킥 너무 개이득 아닙니까? 좋아요. 야, 이 시점 하이킥 진짜 개씨비득입니다, 여러분들. 오. 이야, 저도 좋다, 좋아. 자, 그럼 지금부터 파이터 또 한번, 자, 오지게 한번 때려볼게요. 90, 80, 70, 60, 50, 40. 하이킥. 갈겨버려! 자, 이제 다운 하나만 더 나오면 성공입니다. 다이아 600개입니다. 살짝 간당간당하죠? 자, 이거 살짝 간당간당합니다. 50 나왔다. 게이득. 야, 이러면 되지. 이러면 되지, 새. 야, 50이면 됐다. 이거 성공이다. 자, 별사탕은 다 샀고. 아, 그래요? 잠시만요. 그럼 잠깐만 일단 합성 먼저 할게요. 40, 30, 미션. 오! 한 판 하면 하나 주고, 또 한 판 하면 또 하나 주고. 야, 이거 그럼 세 판 하면 끝이네. 다이아 이제 안 써도 되겠다. 네, 이거 세 판 하면 끝입니다. 오케이. 좋아요. 됐어요. 이제 그럼 끝. 오케이. 끝났죠? 네, 이제 안 해도 되죠? 이제 주인님 판수 미션만 좀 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자! 전기.
너무너무 예뻐 누니누니 부쇼스무 모시겠어 또리는 고지지지지 베베베베베 지지지 이지지라라고 자파전네 모마누 에미디조다시 바로누크 그드라나가즈 고라비유시세기 드라나가 트녀누 보소나가즈 고다.
하펀건. 숨을 못 쉬겠어 떨리는 걸 지지지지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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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지 baby. 뭐? 우와! 최고장 소리 질러!
축하드립니다. 이야, 여기에서 최건장이 나옵니다. 이야, 1.08% 와야! 개샤바득 받고요. 와, 최건장 없으셨는데 이걸 뽑아버립니다. 이야. 우와, 너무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유, 좋아라. 자, 최강 12종 또 가볼게요. 파펀건. 해봐. 이제 베스트 6종. 자, 점슈를 꼭 뽑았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이어서 점슈까지 먹으면 그야말로 legend of legend인데요. 자, 과연 점슈는 나올 수 있을 것이다! 아, 창트팩. 물론 독방보조업도 좋습니다. 하지만 자, 창트팩 나쁘진 않습니다만 점슈랑 창트팩 너 둘 중 하나 중에 못 쓸래? 그러면 점슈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창트팩은 뷔페에 놓여있는 김밥이에요. 집에서 먹을 땐 좋지만 뷔페에서는 안 먹죠. 네, 그러니까 이제 점슈에 비하면 찬밥 신세다 이거죠. 자, 점슈를 뽑아야 됩니다. 가자! 아, 슈성기 됐어요. 슈성기도 좋긴 좋지. 슈성기도 나쁘진 않지. 근데 이미 중복인데 하나 갖고 계셨잖아. 보조 뭐 다른 거 써도 되니까 슈성기는 주인님 중복이라도 나쁘지 않습니다. 전 그렇게 생각해요. 오케이! 첫 턴 더블 바로 캡! 세 판 금방 끝나. 소피니까. 가자! 요 느낌 오랜만이네. 오케이. 아주 자, 이제 두 판만 그럼 더 이기면 되죠? 바로. 자, 골드 4. 바로 골드 4. 오케이. 좋아! 때려! 따스! 따스! 자, 한 번도 패배하지 않고 리그 세 판 깔깔깔 깔끔하게 성리를 가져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됐죠? 오우야. 브론즈 3 올라가스, 올라가스. 됐어. 이제 그럼 세 판 했지? 끝났지? 이제? 좋아요. 자, 됐습니다. 이제 이 세 개를 때려주면 확실하게 잡는 거죠. 이 녀석. HP 30이니까 20, 10. 됐죠? 이제 끝이죠? 따스, 따스! 자, 다운. 이렇게 해서 7개 수집 완료! 오케이. 자, 그럼 이제 주인님 두 개를 골라주실 수가 있는데, 헬멧이 지금 파바시죠? 드바는 없으시고요. 그러면은 두바는 하나 먹으시는 게 나을라나? 주인님께서 근데 신행템도 뽑아달라고 하셨거든. 선택해 주세요! 자, 과연 주인님의 선택은 과연 무엇일지. 챔곰이랑 하나는 고민이 되시고요. 드바가 무난해 보입니다. 정불추, 앙투 아서한테 좋음. 다만 정불증이 3개월 뒤 출시될 것 같아서 금방 수명이 길지 않다고 개인적인 생각. 챔곰, 당장은 별로임. 나중에 내 땅 천짓 보조업 나올 때 떡상 가능. 비도면 4인전 좋아하면 고르고 1대1 유저는 필요 X. 자, 마지막으로 이제 뭐죠? 하나 남은 게 드바. 가장 무난한 선택이며 향후 1년간은 고인될 템이 아니라 괜찮음. 요렇게 저는 생각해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왜냐면 이거는 유튜브 시청자분들도 참고하시라고 이렇게 지금 제가 이제 설명충이지만 다 적었고요. 네, 챔곰이랑 드바 가신답니다. 오케이. 자, 그럼 일단 이거는 챔곰을 고를게요. 독방대수요. 이제 선택 큐브에서 드바를 고르면 되죠. 네, 이제 드바 골라두면 되죠. 랩대는 이상하게 신행템을 보호해주려는 경향이 있음. 제가 옛날에는 구리면 구리다고 그냥 얘기했거든요. 근데 그 생각이 풀투팩 떡상한 사건 이후로 좀 바뀌었어요. 풀투팩. 누가 봐도 출시 때 아무도 대접 안 해주던 구대기행템인데 101으로 인해서 상승했잖아요. 그런 가능성이 충분히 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아깝다. 이거 하나만 더 먹으면은 점슈까지 한번 노려볼 수 있을 텐데. HP 90이네. 다이아 500개 일단 다 써보고 해볼까 한번? 한번 해볼까요? 왜냐면 저기서 9개는 돼서 점슈 한번 마지막으로 노려보자고요. 하나 나왔어? 자, 여기서 괜찮아. 하이킥 나오면 돼. 지랄. 두바의 보조비 좋은 게 좀 붙어야 되는데.
독방 킵? 일단 킵할까? 일단 킵할게요. 요즘 원어원들 때문에 독방 옵션이 상당히 중요하니까 최건장이랑 물론 겹치지만 나중에 이제 좀 여유가 생기면 바꾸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분 계정 최종 정리하겠습니다. 다이아 14,600개 쓰고 드바, 챔곰, 슈성기, 창트팩, 최건 요렇게 가져가셨습니다. 어우야, 드바, 챔곰, 최건. 와, 이 세 개만 해도 엄청나죠. 자, 만족도 조사만 하고 넘어갈게요. 자, 10점 만점에 몇 점이죠? 8.5점입니다. 아! 점슈 때문인가요? 아, 그렇군요. 점슈. 인준합니다. 아쉽네요. 아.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계정. 네. 넘어갈게요, 주인님. 축하드립니다.